고객님 지금 몇 달 만에 오신 거죠? 거진 한 7달?
예, 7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쵸? 지금 고객님이 작업 받기 전에 모습이거든요. 기억나시나요?
맞습니다.
<laughs> 이때? 받기 전에 그 거울 보는 모습이랑 받고 나서의 거울 본 모습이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 거울만 보면 자신감이 생기죠. 예, 밖에 나갈 때 이렇게 자신감도 생기고요.
자신감이 생긴다.
기분이 일단 좋습니다. 예, 저는 7개월 전에 그레이시티 광주 직영점에 두피 문신 받으러 온 정지원입니다. 이번에 리터치를 받으러 다시 재방문하게 됐습니다. 이게 7차 작업을 마무리하고 이든 원장님께서 6개월 뒤에 한번 점검차 방문을 좀 얘기를 하시길래 6개월을 좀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 1월 달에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됐는데요. 또 이게 방문하자마자 다시 이든 원장님께서 리터치를 좀 작업을 해주셔서 대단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지금보다도 더 자신 있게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 많이 물어봤습니다. 동영상도 많이 시청하신 것 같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너무 자연스럽다고, 처음에 정말 두피 문신 받았다고 말을 안 하면 모르더라고요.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자연스럽다고 다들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어디서 받았냐고 많이 물어보십니다. 그래서 그레이시티 광주 직영점 이렇게 소개는 좀 하고 있고요. 반드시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으시고 될 수 있으면 그레이시티를 꼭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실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정말 틀리더라고요. 두피 문신 업체가 여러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든 원장님께서 서울에서 직접 광주 직영점으로 이렇게 내려오신 것 같습니다. 저도 그걸 보고 광주 직영점에 와서 받았습니다. 만족 2배 아니 10배 하실 겁니다. 반드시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적극 추천합니다. 굳이 멀리 가지 마시고 광주 그레이시티 직영점으로 오셔서 상담 받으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정말 좋습니다. 저도 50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고민만 하지 마시고 직접 그레이시티 광주 직영점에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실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담을 받고 선택은 본인들의 몫이기 때문에 상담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결과물이 나온다면 반드시 이후의 삶은 누구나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그레이시티 이든 원장님께 상담을 받으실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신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여기에 오기까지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냥 살아가도 되는데, 하지만은 자신감을 가지고 상담을 받고자 이렇게 찾아와서 얘기를 나눠보니 그동안에 이렇게 받았던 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직접 사진으로 보고 나도 저렇게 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상담을 받고 저는 실행에 옮겼습니다. 지금도 대만족이고요. 앞으로도 만족한 삶을 정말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